1920년대 일제가 소위 문화통치를 내세우면서 제한적으로나마 한국인의 사회단체 설립을 허용합니다. 이에 우리 민족은요, 사회단체를 설립해서 정말 다양한 민족운동을 전개해 나갑니다. 1920년대 전개된 국내 다양한 민족운동 사례 한번 알아보죠. 1920년대에는 민족의 실력을 키워 이 독립을 이루자는 실력 양성 운동이 전개됩니다. 국산품을 애용해 한국인 기업을 발전시키고 일제의 경제 침략에 맞서 우리의 경제권을 지키자는 물산 장려 운동이 전개되었고요. 쉽게 얘기하면 국산품 애용 운동입니다. 또 일제의 그 식민지 교육에 맞서 우리 민족의 힘으로 대학을 세우려는 민립대학 설립운동도 추진됩니다. 학생운동도 활발하게 전개됐죠. 학생들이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60만세운동, 민족차별과 일제의 차별적 교육정책에 반발한 광주 학생 항일운동이 아주 대표적 사례입니다. 농민, 노동, 여성운동도 활발하게 전개됩니다. 5월 5일이면 행복하시죠? 네. 누구 때문에? 이분 때문에. 소파 방정환. 이 방정환의 주도로 어린이를 온전한 인격체로 대하자는 소년운동이 이때 일어났습니다. 어린이라는 용어와 어린이날 이때 만들어진 겁니다. 또 이 백정들이 평등한 대우를 요구하면서 백정에 대한 차별 반대운동, 갑오개혁으로 신분제 폐지인데 왜 차별해? 라고 하는 형평운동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내일도 잊지 말고 하루 한강!